남편이 돈 없다고 징징대던 소름돋는 이유. 남편은 작은 쇼핑몰을 운영하는 사장이에요. 혼자서 하지만 매출은 괜찮아서 월 500 정도는 벌고 있어요. 그런데 1년 전부터 경기가 어렵다면서 생활비를 200만 원도 안 주는 거예요. 자기야, 요새 많이 어려워. 대출금 내고 공과금 내면 생활비가 너무 빠듯해.
매출이 예전만 못해서 그래. 아껴서 어떻게 잘해봐.
그런데 이번에 부가세 신고하는 거 봤는데 오히려 더 많이 나왔더라고요. 미심쩍어서 사실대로 얘기해 달라고 했더니
아버지가 보이스피싱 당하셔서 집 담보로 대출까지 받으셨나 봐. 수입도 없으신데 막막하셔서 내가 도와드리고 있어.
그걸 왜 지금 얘기해? 얘기를 안 한 게 너무 이상했어요. 거래 내역 좀 보여달라니 절대 안 보여주더라고요. 남편이 자는 사이에 컴퓨터로 확인해보니 온라인 도박하는데 죄다 보냈더라고요. 이거 뭐야? 자기 여태까지 도박하고 있었어?
내가 번 돈 내가 쓰는데 왜 난리야?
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길래 짐 싸고 바로 집 나와버렸어요. 이혼 생각만 드는데 아이가 걱정이네요. 도박은 못 고친다는데 이혼하는 게 맞을까요?